예, 더미래투자연구소 안봉국 소장입니다. 자, 2020년 자, 1월 30일 목요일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새해 들어와서 첫 방송이죠. 뭐 새해 이전에 우리가 한번 1강을 한번 했었어요. 그렇죠. 그때가 안 소장이 좀 제안했던 종목들은 뭐 일부는 좀 급등했고, 우리가 특히 그 뭡니까? 마스크 관련해서는 연말에는 일단 한번 챙겼어요. 연중 기간이 길기 때문에 홍여나 뭐를 이제 잠재 중단 전파 효과 어떨지 모르니까. 근데 여실히 리스크가 지금 전염병이 상당히 강한 걸로 지금 나타나서 새해 첫날부터 주가들이 모두 상가 같죠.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중국발 지금 폐렴 바이러스가 종목을 지금 체크할 때는 모두 이제 뭐 소독제나 뭐 이런 거 뭐였죠? <clears throat> 마스크나 뭐, 예. 그 지금 폐렴에 관련해서 그런 단기 테마를 좀 많이 보는 것으로 볼 것으로 생각되는데, 최근 한 달 동안 사실은 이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는 오래됐어요. 본격적으로 전파한 거는 1월 20일 그때부터 이제 본격, 예, 그 전파가 되는 양상이었었다만, 1월 초부터. 자, 그때부터 전체 글로벌 시장 동향을 보면은 이미 그 안전자산들이 많이 움직여줬어요. 제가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많이 올렸었는데, 그와 동시에 지금 런던의 그 금속거래소라든가, 그리고 지금 발틱 운임지수라든가 모든 지표가 지금 동시다발로 급격하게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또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 어쨌든 이번에 중국발 폐렴은 단순히 폐렴인 것보다도 전 글로벌 시장을 상당히 지금 영향 주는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뭐 과거에는 잠시 그 바이러스면은 시장이 잠깐 요동치다가 마는데 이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좀 심각합니다. 여러분 국제 유가라든가 이런 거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어요. 그것이 즉시 중국의 내수시장이 글로벌의 그 금융시장 동향이 얼마한 캐파를 가지고 있느냐, 그만큼 파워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소장 제안은 그렇습니다. 만약이라도 중국 폐렴이 상당히 심각하면서 계속 유지되면서 이게 계속 지연된다면은 금융위기 터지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물론 바이러스 때문에 금융위기 터지는 거는 처음이에요. <laughs> 처음이고 그러면 상당히 좀 충격받고 받을 텐데 지금 그 WHO에서도 지금 긴급회의하고 있죠. 이제 그 뭡니까? 그 이제 그 중국발 폐렴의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비상사태를 이제 선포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지금 이 정도면은 사실은 이미 비상사태를 선포했어야 합니다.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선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중국에서 나온 소식들을 보면은 3차, 4차 감염도 지금 발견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전파 속도가 진짜 너무 빠릅니다. 그래서 아무튼 안 소장은 별일 없으면 안 나가요. <laughs> 여러분도 나가지 마세요. 꼭 나갈 일이 있으면 장갑 끼고 마스크 끼고, 조금이라도 불편한 거 있으시면은 안 소장이 안 그래도 우리 회원분들 저도 궁금해가지고 여기저기 찾다가 정보를 좀 모아놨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선별진료소고 있죠. 여기에 가면은 이게 별도로 이게 진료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신종 바이러스를 관련해서 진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구마다 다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조하시고요. 조금이라도 불편이 느껴지더라면은 무증상이 있대요. 무증상에서 감염될 가능성도 있다니까 우리 다 좀, 예, 그거 하자고요. 그래서 안 소장도 가야 되나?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니까 1차 마스크 테마들이 급등하다가 이제 2차 마스크가 그 1차 마스크가 뜨니까 2차 마스크가 지금 준비하는 과정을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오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1차 마스크가 이거죠. 모나리자.
우리는 유로현의 마스크는 이걸 했어요. 4,000원, 4,400, 500원 해서 이게 7,100원 매도했는데 개장하고 나서 이게 또 상가 한번 더 가더라고요. 그때 거기 소식이 발생하는 바람에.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시면 안 소장이 이게 딱 찍은 종목들은 상가 잘 가죠. 별거는 아니에요. 기간 조정에서 일정 상단 돌파하면 저항 매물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상가를 잘 갑니다. 탄력을 탈 때는 역별해서 이렇게 가는 것은 가장 힘들어요, 주가가. 그 도리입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죠? 뭐 특별한 비밀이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안소장이 신인가? <laughs> 근데 뭐 어쨌든 단기에 우리가 한 50%, 60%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구정 지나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판단하기 힘들어서 들고 1차예요. 그러니까 안소장 제일 원칙은 주가가 이미 상당히 가치가 반영되면은 꼭대기에서 저는 따라잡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뭐 상따하고 위에서 5% 10% 먹겠다고 계속 공략하다가 막 이렇게 치고 박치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10번 하다가 한 번 실패하면은 돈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저도 주식 벌 때 초창기는 저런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5% 모으려고 10% 모으려고 꼭대기 가서 막 공략하는 거 절대 좋은 방법 아니에요. 물론 본인이 500, 1000, 2000 용돈 투자하는 거는 저는 관계 안 하겠다만 진정으로 주식 하실 때는 저렇게 투자하면은 돈 다 잃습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안 소장은 지금 그 마스크 관련해서 1차 테마를 분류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웰크론도 예, 포함이 됐죠? 이것도 상가 두 번 갖고, 그리고 KM. 그러니까 이 몇 가지 종목은 마스크 1차 테마예요. 이게 이튿날 조정받을 때, 조정받고 이게 조금 조금씩 움직일 때 보면은, 그리고 또 1차 테마가 어디에 있냐면 50도 포함됐죠. 이 네 종목은 1차, 마스크 1차라 말이죠. 그 중간에서 오늘 저 그 1차 테마들 꼭대기에서 조정받을 때 오늘은 보니까 2차 테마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송, 네오텍. 이거 공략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뭔 말이냐. 이게 테마 종목들 중에서요. 이게 1차 단체별로 한번 급등하다가 다시 뒤에서 덩달아 2차 테마 나타나면은 3차 테마 가겠다는 뜻이에요.
뭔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 세력들은 절대 꼭대기 가서 개인들 돈 벌려고 주가를 안 올려준다고요. 더군다가 지금 상가 한 방에 30%인데 한 이틀 2, 3일만 제대로 가보면 100% 지네가 만족할 수익을 다 챙겨간단 말이죠. 그래서 안소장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테마가 순환매 된다는 것은, 단체로 순환매 돌린다는 것은 이 주가가 탄력이 상당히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3차 테마 마스크의 길을 딱 깔아놓고 <laughs> 준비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1차 테마가 이제 조정받기 시작하면 이제 3차 테마 다시 또 주가를 딱 올린단 말이죠. 바닥에서 치고 올라갈 때. 그 꼭대기 올라가지고 개인들이 또 모여들으면 또 한 번 마감되고, 이런 식으로 가는, 치고 박치고 치고 박치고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눈에 보이는 빨간불 위에서 반짝반짝 하는 거 공략하시면 안 되고, 2차 테마가 나타났다는 것은 3차 테마가 나타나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스크 3차 테마에서 이제 기다려 주셔야 하는 겁니다. 이제 마스크가 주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그 외에 지금 마스크 외에도 뭐 손 소독제도 있고 막 이런 게 있죠. 잠깐만요. 제가 차례차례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3차 테마가 뭐가 있냐? 쌍방울. 이것도 여러분 잘 보시면은 안소장 처음에 모나리자 투자할 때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렇죠? 이거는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크의 3차 테마에 포함되는 종목입니다. 내일 종목 건너가서 지금 1325원이죠. 1300원 아래에서 눌림목이 진행되면은 공략해 보셔도 됩니다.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웰비스. 저도 이 웰비스를 계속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마스크도 있고, 민주당이 이번에 총선의 제일 공약이 뭡니까? 일자리죠. <laughs> 답이 나왔습니다. 웰비스 재미있을 거예요. 관심 있게 이렇게 눌려 들어오면은 좀 공략해 보셔도 됩니다. 한 1,500원짜리 이 정도 눌려 들어오면 괜찮겠네요. 안 소장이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만약에 눌려 들어서 샀잖아요. 설사 예상대로 크게 진입, 크게 반등, 크게 상승하지 않더라도 내가 제시한 위치에서 공략하시면, 분할 매집하시면은 크게 손실 날 일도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신일제약.
이것도 마스크에 포함됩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었죠. 눌림목 들어오으니까 이거는 공략하기가 너무 좋죠. 마스크는 이렇고요. 그 폐렴이다 보니까 또 기관지 호기 같은 거 그런 것도 또 좀 시장에서 많이 그거 하더라고요. 삼화제약 이런 것들 좀 공략해 보셔도 좋을 듯 싶어요. 하이테팜은 가격 조정이 좀 너무 깊어가지고 아무튼 단기로 공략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그게 폐렴에 관련해서 테마는 많이 말씀드리는데 큰 형님을 아셔야 돼요. 큰 형님 뒤에 어느 동생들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테마주를 공략했을 때는 일단 테마 주도를 먼저 찾아놨고 거기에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유 자금이 있으면 밑에 테마들 이제 연달아서 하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중국 폐렴의 1위는 마스크와 소독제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1위로 공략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이게 호흡기 제약, 뭐 호흡기 뭐 의료기기 같은 거 이런 거 판매하는 거는 3차, 3부류에 되는 테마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1부류, 2부류를 다 해놓고 여유 좀 되시면 3부류에도 베팅하셔도 좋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냥 참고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손소독제로 다시 돌아와 볼까요? 손소독제는 보락, 파루, 배광산업이죠. 파루하고, 그러니까 손소독제 중에서는 보광하고 파루가 1차였습니다. 아니다. 파루하고 보광이란다. 백광이죠. 백광산업. 손소독제하고 아무튼 이거는 아직 1파가 많이 갔다고 볼 수 없으니까 눌림목에서 더 한번 봐도 괜찮을 듯 싶어요. 만약에 소독제 관련해서 공략하겠다면 이거 백광도 아직 괜찮네요. 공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루는 좀 떴고 보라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좀 많이 무겁네요.
패스합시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 설 구정 지나고 나서 이 백광산업을 비롯한 파루 같은 손소독제, 그 깨끗한 나라라든가 이게 손소독제에 관련해서 제품들이 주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는 뭐가 또 나타났냐면 손소독제에 들어가는 원료 주정제가 시장에서 좀 끄벅끄벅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멘텀이 같이 붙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주정제가 그 알코올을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소독제 또 원료도 사용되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서 그렇게 반영해 주는 거예요. 근데 아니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우리가 과거에 보면은 그 소주나 맥주 회사들이 원래 종량제 종가제에서 원래 종가제에서 올해가 종량제로 바꿨죠. 종가제에서 종량제로 바꿨나요? <laughs> 생각이 잘 안 돼. 근데 어쨌든 올해 주류 회사들이 실적이 많이 좋아졌어요. 맥주 회사, 소주 회사들 보시면은 실적이 많이 좀 개선된 모습들이 보여 있어서 역시 정책적인 그런 영향이 좀 큰 모양새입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냐. 이게 그 주정제 같은 이런 관련 기업들이 실적이 너무 좋아요, 올해. 그러면서도 지금 손소독제 관련 원료에 같이 모멘텀 묶여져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손소독제 뭐 이렇게 말하면 백광산업 이런 것도 좋겠지만은 예, 원료 이쪽으로 해서 2차 손소독제 원료 제품들이 관련주들이 그 다음으로 그러니까 손소독제 다음으로 주도할 가능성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볼만하겠습니다. 풍국주정이 있는데 이 풍국주정 같은 경우는 과거에 그 수소 관련 그 제품을 생산하는 그 과정이 있어서 그러니까 수소차 관련 주도주로 한번 크게 떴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업의 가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올랐고 공중에서 둥둥 뜨고 있는 것이라서 굳이 편입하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주가가 너무 무겁고. 어디를 공략하면 되냐면은 한국알콜. 여기도 이게 상단만 돌파하면 주가가 새로운 모습이 만들어지겠죠. 여기가 중간 단계 좀 있고. 만약에 주정제로서 순수한 기업 가치를 따진다면은 한국알콜이 더욱 좋아요. 실적 부분에서는 강하고, 야네가 작년에 1320원이었었고요. 작년 주당 수익이 올해 3분기가 1280원 나왔어요. 올해 아무리 안 나와도 한 1500원 이상 1600원은 나오겠죠. 주당 순자산이 15,000원이고 영업이익률이 12%예요. 오, 나이스죠. 이런 불경기에, 여러분 불경기가 되면은 소주가 더 많이 팔리는 거 아십니까? <laughs> 몰랐죠. 그래요. 확실히 그래요. 그러니까 경기가 나쁘면은 사람들이 고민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소주를 많이 찾게 돼 있어요. <laughs> 그 옛날 리서치 다니던 그런 선배들이 그런 보고서들이 있어서 제가 본 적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또 뭐가 많이 팔리냐면은 휠, 여자 휠, 여자 그 신들 휠 있잖아요. 그게 또 많이 팔린대요. 이쁘게 하려고 또 그렇게 하는 성향이 있어서 경기가 안 좋으면 왜 취업하기 위해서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학원, 예, 공무원 학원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매출이 경기가 나쁘면 다 공무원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웰비스 이런 그 공무원을 상대로 하는 이게 교육회사, 교육기업들이 이제 매출이 증가되는 그런, 예, 그 사회적 그런 그 매출 동향이 이렇게 전환이 되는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한국 알코올 하나 있고요. 그리고 창해 기술적 위치를 보면은 창해가 더욱 좋아요. 그렇죠? 여기가 지금 트라이앵글 딱 만들어지가 지금 이 삼각 딱 치고 있죠. 실적은 한국 알코올에 더욱 좋고요. 이게 또 하나 어디가 있냐면은 MH 에탈. 이게 주정 기업들이요. 얼마 장기간 동안 시장에서 한 번도 평가받을 만한 모멘텀이 없었기 때문에 주가가 다 많이 가벼워졌어요. 그렇죠? 이거 MH 에타올도 공략하셔도 돼요. 이게 가장 가볍고 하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있어요. 부채가 너무 많아요. 440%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공략할 때는 좀 단기적으로 일정한 수익 챙기면은 단기 집중 공략식으로 공략해야 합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이건 그냥 하셔도 돼요. 내일 나중에 만약에 앞에 종목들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이거 단기로 좀 공략하면은 상대적으로 수익이 좀 더 날 가능성이 커요. 가볍다 보니까 주가 탄력성이 더 큽니다. 자, 중국발 폐렴에 관련해서 마스크하고 그다음 그 이제 소독제는 이렇게 1단계 마무리되고요.
앞으로는요, 자동차 친환경 열풍이 올 겁니다. 어떤 식으로 언제 올 것이냐는 저는 딱히 얘기는 못하겠다만, 전 세계의 지금 가격 동향을 판단했을 때는 이게 산업화가 한번 폭발하겠다는 신호탄을 계속 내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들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탈황 장치라든가 배기가스 장치라든가 그리고 경량화의 핵심 소재들. 응? 지난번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현대차가 이제 앞으로 뭡니까? 내장재가 이제 프리미엄 그 플라스틱으로 전부 다 대체한다고요. 그게 환경 문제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유럽의 환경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준비해 놨어요. 저도 계속 보고 있고 많은 종목들이 저는 완벽하게 준비해 놨고 이제 때만 기다리는 거예요. 시장 동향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앞으로 무슨 일이 발생할 것인지. 그래야 내가 평시부터 잘 준비해냈던 종목들이 그때 가서 적시적시로 크게 공략해가지고 부자 되시려면 안소장 따라다녀야 돼요. 계속 그러니까 이상한 전문가들 옆에서 계속 5% 10% 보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안소장과 한번 인연이 돼보세요. 예. 자, 그렇고요. 자, 중국 폐렴에 이런 관련해서, 자, 첫 번째는 SCI 평가 정보죠. 여기 지난번에 아무튼 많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 비트코인 관련해서도 그렇고 가상 디지털 화폐도 그렇고 1차적으로 이게 신용정보도 지금 되어 있는 데이터 3법에 관련 핵심 종목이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데이터 솔루션이 먼저 상가하고 가고 했지만은 어쨌든 여러모로 볼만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비트코인 여기에 좀 관심을 하나 갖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블록체인은 이제 그거 지란지교 시큐리티 이걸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분할해서 매집해가지고 떨어지면은 그냥 1차 매집을 해놓고 밑에 조정 더 들어가면 이렇게 서근서근 사 모아 가시면 돼요. 앞으로 이게 블록체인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가 뭘 붙여도 다 한 번씩 갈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판단하기로는 이제 비트코인 만약이라도 진짜 이 그 뭡니까 중국발 폐렴이 더욱 심각하게 나타나가지고 그 WHO에서 이게 글로벌 그 뭐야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하면은 시장이 완전히 요동칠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 급등하면서 이 관련 종목들이 급등할 거라 말이죠. 말 안 해도 뻔히 나타나는 현상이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대중이 먼저 냄새 맡기 전에 미리 준비해 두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께서 만약에 시장 내가 예상대로 시장 돌아가면 내가 큰 수익을 먹는 거고, 예상대로 그렇게 안 됐더라도 내가 손실 크게 날 일은 없어요. 시장 영향을 안 받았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죠? 동쪽이든 서쪽이든 다 나는 다 성자예요. 기껏해야 본전 빼고 나오면 되죠. 그리고 회사 자체가 이게 여기에 관련 이런 블록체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붙여가는 모멘텀들이 많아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은행법도 그렇고. 그래서 계속 보유하셔도 크게 무리 없는 종목들이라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그 뭡니까? 마스크 관련 이제 그 마스크란 중국 폐렴발 마스크하고 소독제를 얘기해 드렸었고, 이로 인한 안전자산 설명드리면서 비트코인은 우리가 좀 가격이 가장 많이 변동폭이 크는 이런 종목들 관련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다시 설명드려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중국 내 전문가들도 앞으로 이게 한 10일 동안 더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계속 그런 중국 내에서도 그렇게 판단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유럽 쪽에서는 아무튼 모르겠어요. 이게 치료제가 없다 보니까 절대 별일 없으면 절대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괜히 운 나쁘게 그런 일은 없겠다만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그냥 조용히 집에서 그냥 주식이나 하시고 한 달 동안 좀 집에 짱 박혀 계세요. 수많은 이런 종목들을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내일장부터 시장이 좀 이렇게 움직여 줄 겁니다. 그게 즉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어떤 가격에 매수하는 거는 다 여러분 재량껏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 유료 회원도 다 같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재량껏 종목을 여기서 선택하시갖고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